안녕하십니까. 어, 과수원 가는 길입니다. 아, 이제 어, 이름을 바꾸고 한 며칠 지나니까 예, 과수원 가는 길, 예, 멘트가 좀 자연스럽게 나오네요. <laughs> 예, 오늘 또 어, 여전히 샤인머스켓 자가 셀프 시공 현장을 나왔습니다. 현재는 이렇게 영상으로 볼 때에 별로 달라진 게 없습니다. 어, 오늘은 본격적인 작업 첫째 날로서 어, 요, 어, 시공하는 데에 들어가는 어, 공구들을 소개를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소개를 드리는 거는요, 어, 파이프 절단하는 어, 커팅기입니다. 어, 파이프 길이를 어, 필요한 만큼 길이를 맞춰서 어, 쇠파이프를 절단하는 그런 공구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어, 햄머 드릴입니다. 햄머 드릴에 에, 드릴 날이 굉장히 큰 게 꽂혀 있죠. 어, 이거는 파이프를 땅에다 박을 때에 에, 구멍을 뚫기가 힘들죠. 그러니까 이 어, 드릴을 사용해서 구멍을 뚫어서 파이프를 땅에다 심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은 수평계입니다. 어, 수평계는 파이프가 수평과 수직이 잘 맞아야 보기도 좋고 튼튼하고 그렇게 되죠. 그걸 봐주는 그런 도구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핸드 그라인더. 예, 핸드 그라인더인데요. 어, 요거는 아까 그 절단기와 같은 역할인데요. 어, 일단은 휴대용이고, 어, 저 절단기로 자를 수 없는 부분, 요런 거는 그래 높은 곳에 이런데 또 간단한 것 이런 거를 자를 때는 요렇게 이 핸드 그라인더, 핸드 그라인더를 사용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어, 이 해머, 어, 망치인데요. 어, 중망치라고 합니다. 저희들이 이 망치는 음, 우리가 기준 줄을 이렇게 놓거나 이렇게 할 때 또는 파이프를 덜 박히거나 할 때에 이걸 이렇게 땅속에 어, 박아주는 그런 겁니다. 물론 뭐 굳이 용도를 설명을 드리지 않아도 어, 요 정도 중간 망치 정도, 예, 보통 주먹, 주먹만 하죠. 주먹보다 좀 큽니다, 사실은. 어, 뭐 주먹 정도 되는 그런 어, 중간 망치가 있으면 어, 좋습니다. 그리고 어, 요거는 그냥 사각 파이프로 이렇게 만든 건데요. 요거는 요 한쪽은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죠.
어, 이쪽은 무거운 어, 그 자동차 부속, 그 기아로, 기어 부속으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요거는 무게가 꽤 나가요. 나가는데 이거는 어떤 역할을 하냐면은 어, 파이프를 땅에다가 좀 더 박고 이럴 때에 어, 이, 이 파이프, 저 파이프 상단에다가 이 사각 구멍으로 이렇게 끼워 가지고 들었다 놨다 하면은 어, 해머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파이프를 어, 좀 더 땅속 깊이 어, 더 박을 때에 에, 쓰이는 그런 도구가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어, 줄자, 줄자가 하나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예, 파이프에 마킹을 하는데 예, 필요한 매직펜, 음, 매직펜이 좋아요. 매직펜이 예, 두껍고 진해서 잘 보입니다. 그리고 많이 쓰이지는 않지만은 음, 카터칼 하나 정도 있으면은 어, 되겠습니다. 그리고 총체적으로 이렇게 짐을 운반할 수 있는 이런 운반기가 하나 있으면은 아주 유용하게 쓰입니다. 어, 오늘 어, 대략적인 음, 공구는 뭐 지금 현재는 요 정도면 됐고요. 앞으로 뭐 더 크게 에, 필요한 공구는 뭐 별로 없습니다. 아, 앞으로 새로운 공구가 나오면은 또 그때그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 샤인머스켓 에, 포도 재배 시설 오늘이 세 번째 날입니다. 어저께까지 도면을 완성을 했고요. 이제 오늘부터 어, 본격적인 작업에 들어갈 텐데요. 어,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동력 운반기에다가 에, 공구와 어, 필요한 자재들을 싣고 이렇게 <clears throat> 저쪽 보이는 끝에, 에, 끝에서부터 작업을 차근차근히 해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어, 기준점이 되는 어, 줄을 치겠습니다.
자, 이제 어, 본격적으로 어, 기둥 파이프를 세우고 어, 작업을 해야 되는데요. 가장 중요한 작업이죠. 어, 이렇게 기준점을 찾아서 줄을 쳐줘야 됩니다. 에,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일단 줄을 하나 이렇게 띄우고요. 이 줄에서 직각으로 또 줄을 하나 다시 띄웁니다. 이렇게 직각으로 줄을 띄워줘야 이게 똑바르게 앞으로 파이프를 연결했을 때에 가로선과 세로선 이 열이 제대로 맞겠죠. 그래서 지금 음 이렇게 일단 줄을 띄웠습니다. 그래서 이 줄을 기준점으로 해서 이제 기둥 파이프를 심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파이프 간격은 이 점 오 미터, 그리고 골 간격은 이 점 칠 미터로 작업이 진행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기준점을 잡는 게 제일 중요하겠죠. 자, 이제 그러면은 작업 순서는 드릴로 구멍을 뚫고 파이프를 그 구멍에다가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이 파이프가 이 점 오 미터 파이프입니다. 그래서 이 파이프를 기준으로 뚫습니다.
자, 구멍을 다 뚫었고요. 파이프를 이 구멍에다가 집어넣으면 됩니다. 다음에 또 이 점 오 미터에다가 구멍을 뚫겠습니다. 다음은 줄간격 이 점 칠 미터에다가 파이프를 박습니다. 이 점 칠 미터를 박고 나면은 앞으로는 간격만 맞춰 가지고 나가면은 작업이 되겠습니다. 이 골 간격은 이 점 칠 미터죠. 이 점 칠 미터. 이 점 칠 미터고요. 자, 이 점 칠 미터를 뚫었고요. 네, 이쪽 이쪽을 어, 계속해서 이 점 오 미터로 계속, 어, 작업을 해 나가겠습니다. 어, 오늘의 작업은 계속 해 나갈 거고요. 어, 같은 영상이 반복되기 때문에, 에, 작업을 어느 정도 하고, 어, 또 다시 어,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영상은 여기서 줄일게요. 좋아요, 구독은 저에게 가장 큰 힘이 됩니다. 다시 한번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면서, 어, 여기서 영상 줄입니다. 감사합니다.